경기도 화성시 동탄의 신축 아파트. 규제 시행 첫날인 어제 국민평형이 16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2주 전보다 7천만 원 올랐습니다. 호가는 1억 넘게 뛰었고 부동산엔 손님이 늘었습니다.
네, 우리 지금 실장님들 <laughs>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다 나갔어요. 지금 방금 다 나갔어요. 계속 계속 문의가 와요. 아침, 점심, 저녁, 밤에도 오고.
산업단지 조성과 GTX 개통을 앞두고 있어 선호 지역으로 꼽히는데 이번 규제에서 제외되면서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발표 이전에는 사실 거의 문의가 없었어요. 하시려는 분이 사실 그동안 더 많았는데 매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이제 지금은 매수 문의가 더 훨씬 많은 상황입니다.
반면 동탄에서 멀지 않은 경기도 수원의 아파트 단지는 거래 문의가 끊기다시피 했습니다. 집값이 크게 오르지 않았는데 규제 지역으로 지정됐단 불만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21년 가격보다도 더 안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사시는 분들도 이 주변 분들도 다들 불만이 되게 많으세요.
침체됐던 거래가 더 위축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노도강, 금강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지역들까지 거래량이 급감하는 형태로 눈에 띄게 줄어드는 형태로 당연히 나올 걸로 보입니다.
초강력 규제로 시장은 관망세로 돌아서고 있지만 시장의 불안 심리는 여전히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